대통령실과 더불어민주당이 김현지 대통령실 제일 부속실장의 국정감사 불출석 쪽으로 기류를 굳히는 분위기입니다. 대통령실은 당초 국회가 결정하면 나가겠다는 원칙을 밝혔지만 국민의힘이 운영위원회 다수 상임위에서 김 실장 증인 채택을 추진하자 정치 공세로 협의가 어려워졌다는 입장으로 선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상임위 여섯 곳에서 부르는 순간 협상 대상이 아니다라며 대통령 일정도 빽빽한 만큼 이제는 출석 문제를 논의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 역시 운영위까지만이라면 협의 가능하나 그 외에는 곤란하다고 했습니다. 김남준 대통령실 대변인도 국회 결정에 따르겠다는 기존 입장은 동일하다고 원칙론을 재확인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운영위를 포함해 백현동 옹벽 아파트 논란, 산림청장 인사 의혹 등 관련 상임위에서 김 실장 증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숨을수록 의혹이 커진다며 국정감사장에 반드시 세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는 나가겠다, 거부할 이유 없다는 의견도 나오지만 지도부 기조는 정쟁화 대응 자제에 무게가 실립니다. 한편 봉욱 민정수석 역시 불출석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운영위는 십오일 김 실장 증인 채택 여부를 의결할 예정이며 여야 원내 지도부는 이십육일 본회의에서 민생법안 칠십 건 처리에 합의했습니다.